나가 죽었다. 사십오 번 버스가 여기, 응? 동인천역이네.
뭉탱이 네트워크 뉴스 첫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빼빼로데이의 진실을 아시나요? 실제로는 빼빼로데이보다 더 유서 깊은 한국의 전통 기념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밥 변호사가 간다. 박 변호사가 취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변이 간다의 밥변홍사입니다. 다들 십일월 십일일 하시면 제과회사의 사항술인 빼빼로데이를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이것은 틀렸습니다. 빼빼로데이는 롯데조이보의 상술로 만들어진 이상한 기념일일 뿐이고 진짜 기념일은 따로 있지요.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역사도 없는 십일월 십일일이라고 생각하셨죠? 사실 전통이 있는 역사적인 십일월 십일일 기념일이 있습니다.
십일수는 뭔 얼어 죽을 십일수야, 십일수는.
바로바로 십일수 데이입니다.
어?
십일수 데이는 공육 케인부터 따라온 유서 깊은 대한민국 전통 기념일로서 스트리머 케인의 수능 십일 번 연패 기록, 그리고 뭉지대 수학과 합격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십일수 데이입니다. 케인의 이십일수 기록, 참으로 대단하지 않나요?
어, 입 닥쳐.
무려 십일 번이 수능능을 보고 결국은 뭉지대 수학과에 합격한 것. 우리는 이것을 꼭 기념하고 마음속에 간직해야겠습니다. 뭉탱이뉴스 밥변홍사였습니다.
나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오늘 N수를 한 제 친구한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퇴근 후 전화를 했는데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